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1년 만에 또 뵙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함께 이제 봉독하신 이 말씀은 너무너무 잘 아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한번 다시 되새김질 하고자 하는 의미에서 이 본문 말씀을 택했고요. 이 본문 말씀에서 은혜를 받고자 하는 말씀, 우리 전사님 말씀하셨지만 장자의 명분. 야곱과 에서, 이삭이 40세에 결혼을 하고 20년 만에 낳은 두 아들입니다. 60에 낳은 거예요. 먼저 나온 아들이 에서고, 그 먼저 나온 아들의 발 뒤꿈치를 잡고 나온 아들이 야곱입니다. 그런데 이 아들들이 이제 장성했는데, 에서는 여기 본문 말씀한 대로 익숙한 사냥꾼이 됐고, 야곱은 그저 종용한 사람이라 집에서 늘 이렇게 있는 걸 좋아하는 이런 사람이었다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에서는 간발의 차로 장자가 됐습니다. 장자의 명분이라 하면 그 장자의 권리 이런 거 말하는 거 아니겠어요? 에서가 장자가 되고 싶어서 된 거 아니고 하나님이 장자로 나게 하신 겁니다. 그것도 간발의 차로. 그런데 야곱은 내가 왜 장자가 되지 못했을까? 그게 너무너무 늘 아쉬웠습니다. 에서는 그런 마음이 별로 없었어요. 왜냐하면 자기는 그래서 장자로 나왔으니까. 자기가 나오고 싶어서 나온 것도 아니고 자기가 원해서 나온 것도 아니고 그래서 부모를 통해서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그런데 야곱은 이 장자의 명분 늘 마음에 두고 있었습니다. 내가 장자의 명분을 가지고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내가 이 장자의 권리를 타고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 장자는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약속된 그 하나님의 약속을 계승해야 될 의무도 있고 책임도 있고 또 자기 집안의 전통을 이어가야 될 그런 책임도 있는 사람 아니겠어요? 장자는 당시 물론 유산을 2배 받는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당시에 이 장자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이어가는, 그 막중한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이었음을 에서는 몰랐던 거죠. 야곱은 어떻게 하면 내가 장자의 명분을 가질 수 있을까? 노심초사하고 늘 기회를 엿보고 어떻게 내가 형 에서에게서라도 내가 장자의 명분을 뺏어야 되겠다. 내가 비록 장자로 태어나진 못했지만 내가 저 형 에서에게서 장자의 명분을 뺏을 수만 있으면 좋겠다. 내가 장자의 명분의 자리에 설 수만 있으면 좋겠다. 이게 야곱의 꿈이고 소망이고 바라는 바였습니다. 그래서 그 기회를 노리고 노리다가 형 에서가 사냥을 갔다 오면 늘 배고파하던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형 에서가 사냥을 나간 틈에 야곱은 죽을 준비해가지고 형이 이제 배고픈 그 몸으로 돌아오길 기다렸다가 장자의 명분을 조건으로 죽을 이제 주게 됩니다. 에서가 그 야곱이 준비해 놓은 떡과 팥죽을 보고서 아, 나 배고파 죽겠다. 나 그거 좀 한 그릇 좀 먹게 해다오. 야곱이 그때 아, 그래요? 그러면 장자의 명분을 나한테 주시오. 장자의 명분을 나한테 준다면 내가 이 죽을 주겠소. 그래서 이제 거래를 합니다. 그래서 얼토당토않게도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넘기고 야곱은 이제 장자의 명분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한 일인데 27장에 가서 보면 아버지가 100세 어라운드 100세가 좀 넘었을 때 그 두 아들을 불러서 이제 축복하게 노라. 에서를 불러가지고 야, 내가 이제 죽을 날이 가까워졌는데 내가 너희들을 축복하고 죽어야 되겠는데 별미 좀 만들어 가지고 오니라. 에서가 별미를 준비하기 위해서 사냥을 나가죠. 그 얘기를 어머니가 듣고 있다가 그 양을 잡아가지고 야곱에게 준비시켜서 형의 축복을 가로채게 됩니다. 여기 27장에 한번 가서 보십시다. 여기 27장 28절 말씀 보면 아버지 이삭이 야곱에게 속아가지고 장자의 축복을 해줍니다. 28절 말씀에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로 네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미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네게 저주한 자는 저주를 받고 네게 축복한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이 복은 누구에게 빌어졌던 복입니까? 아브라함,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빌어졌던 축복이 지금 야곱에게 지금 빌어지고 있습니다.
에서는 어떻게 됐을까요? 에서는 39절에 27장 39절 내려가 보면 에서 한번 읽어봐 주십시오. 39절에 27장 39절입니다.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아닙니다. 27장 39절. 에서가 그 아버지한테 받은 복이, 자, 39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 아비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너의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뜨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뜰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축복이 아닌 저주를 받게 됩니다. 아니, 어느 아버지가 아들에게 이런 복이 아닌 저주를 할 아버지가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아무리 못된 아들이라고 할지라도 아마 부모가 자기 아들에게 이렇게 되기를 바라는 부모 없을 겁니다. 그런데 에서는 아버지를 통해서 이러한 저주에 가까운 말씀을 듣습니다. 이로 인해서 에서는 이제 분노가 하늘까지 치솟게 돼요. 그래서 이제 야곱을 죽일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이때 에서의 나이는 40이 넘은 때입니다. 에서가 결혼을 해서 살아갈 때 그 며느리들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리브가가 아주 그 속이 상해하고 할 때인데, 그 40에 장가가서 부모하고 한참 살 때예요. 그런데 이제 이 함께 사는 동생 야곱을 에서가 죽이고자 하니까 도저히 놔둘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야곱에게 이제 너 좀 잠시 외삼촌애가 좀 집에 가 있어라. 형 에서를 좀 피해서 몇 날 있다가 형 에서 분노가 풀리면 다시 오니라 하고 이제 외삼촌 집으로 보내죠. 밧단 아람으로 야곱이 이제 갑니다. 야곱이 가서 이제 외삼촌 집에 가서 대우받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모진 고생을 합니다. 14년을 그 외삼촌의 딸 라반과 결혼하기 위해서 세월을 보내고 그 결혼의 조건으로 6년을 외삼촌 양을 위해서 섬기게 됩니다. 그런데 외삼촌이 품삯을 약속했지만 품삯을 10번이나 바꿨다고 그랬어요. 즉 요즘 말로 하면 외삼촌이 조카 야곱에게 사기를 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그 모진 고난을 감수하면서 그 품삯을 제대로 받지 못하면서 낮에는 더위를 무릅쓰고 밤에는 추위를 견디면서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외삼촌 집에서 20년을 보내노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야곱의 20년 동안의 이 삶의 고난은 말할 수 없는 고난이었는데, 어디 이 형 에서로부터 장자의 명분을 속이고 빼앗은 죄값일까요? 어떻습니까? 죄값을 받는 걸까요? 아니, 대답 좀 해보세요. 죄값 때문에 이렇게 20년 동안 식사하게 고생을 했을까요? 에서는 하나님이 아무런 고생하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에서는 편안해요. 비록 아버지로부터 축복을 못 받고 저주를 받았지만 에서는 아주 편안합니다. 근데 야곱은 아버지로부터 엄청난 축복을 받고 갔음에도 그 뒤로부터 고난이 시작된 거예요. 부모와 함께 못 삽니다. 형제와 원수가 됩니다. 또 타국에 가서 직사하게 20년 동안 고생을 합니다. 이게 죄값인가? 죄값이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죄값을 치르게 하시는 가운데서도 야곱과 늘 20년을 함께 하셨을까요? 자, 그리고 이제 20년을 마치고 이제 하나님이 그 지시하심을 따라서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죠. 고향으로 돌아오는데 많은 가축들을 얻었고 거기서 11 아들을 얻었습니다. 네 아내를 통해서. 그러다가 이제 오는데 고향으로 오는 길에 소식을 듣습니다. 무슨 소식을 듣느냐? 아, 형 에서가 400명을 거느리고 너를 마주 향해서 온다. 이 소식을 들어요. 그때 야곱이 어떻게 합니까? 너무너무 무서운 거예요. 너무너무 두렵고 떨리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어떻게 해요? 내가 좀 덜 아끼는 아내들하고 아들들을 앞서서 보냅니다. 그 차례대로. 그 여종들 아들들 있잖아요. 여종하고 여종들 아들들 앞서 앞서 보내고, 그 다음에 레아 보내고, 그 다음에 제일 뒤에 라헬, 제일 아끼는 라헬과 요셉, 제일 뒤에 보내고, 자기는 혼자 이제 얍복강 가에서 이제 밤새 이제 어떤 사람을 만나서 씨름을 하는데, 그 어떤 사람이 누구예요? 예, 천사였다. 하나님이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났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밤새 씨름하고 난 뒤에. 씨름하면서 아, 나 축복하지 않으면 나 당신 못 보냅니다. 매달리고 매달리다가 뭐가 부러져요? 예, 환도뼈가 부러집니다. 끈질기게 밤새 매달리다가 아, 이놈의 아무리 노라겨도 안 노니까 환도뼈 부러뜨리고 그냥 그 천사가 갔어요. 그 야곱이 그때부터 이제 다리를 절기 시작하게 되죠. 그런데 얍복강을 건너서 오는데 형의 군대가 형이 400인을 거느리고 마주오는 거예요. 짐승떼 미리 다 준비했습니다. 짐승떼를 수도 없는 짐승떼를 나누고 나누고 떼를 나눠서 종들 앞서 보내요. 그러면서 형을 맞게 합니다. 왜요? 형의 마음을 좀 달래려고. 아직도 야곱 마음속에는 누가 두려워요? 형 에서가 두렵습니다. 누구보다 두려워요? 하나님보다 더 두려운 거예요. <laughs> 하나님보다 지금 에서가 더 두려운 거예요. 당장 지금 눈앞에 죽게 생겼으니까. 그래서 짐승떼들을 이제 앞서서 떼로 여러 떼로 나눠서 그것도 한꺼번에 보내지 않고 1차, 2차, 3차 떼로 나눠서 보내게 합니다. 그 말씀이 어디에 있어요? 창세기 우리 31장에 한번 가서 보십시다. 31장 40절인가요? 예. 31장 한번 보십니다. 31장 40절이 아니고 31장 32장 13절입니다. 미안합니다. 32장 13절에 한번 읽어봐 주시겠습니까?
야곱이 거기서 밤을 지내고 그 소유 중에서 형 에서를 위하여 예물을 택하니
예, 계속 읽어 주십시오.
암염소가 200이요 숫염소가 20이요 암양이 200이요 숫양이 20이요 젖나는 낙타 30과 그 새끼요 암소가 40이요 황소가 10이요 암나귀가 20이요 그 새끼 나귀가 10이라. 그것을 각각 떼로 나누어 종들의 손에 맡기고 그의 종에게 이르되 나보다 앞서 건너가서 각 떼로 거리를 두게 하라 하고 그가 또 앞선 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만나 묻기를 네가 누구의 사람이며 어디로 가느냐 네 앞의 것은 누구의 것이냐 하거든 대답하기를 주의 종 야곱의 것이요 주의 주 자기 주 에서에게로 보내는 예물이오며 야곱도 우리 뒤에 있나이다 하라 하고.
예, 얍복강을 건너기 전에 미리 다 준비해 놓고 이제 먼저 짐승떼들을 보냅니다. 그러면서 야곱이 종들에게 하는 말이, 에서가 이건 무슨 뜻이냐 물으면 주의 종 야곱이 주에게 드리는 예물입니다 하라고 그랬어요. 지금 야곱이 얼마나 지금 마음이 두려우면 지금 벌벌 떨고 있는 거예요. 형 에서 앞에서 이제 죽게 될까 봐서. 그러면서 형을 갖다가 주라 칭할 정도로 자기는 종이라 낮추고. 에서는 종살이 하나도 한 거 없습니다. 고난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몇 명을 거느리고 와요? 그 수하에, 예? 그 수하에 지금 400명을 거느릴 만큼 대단한 사람이 됐습니다. 야곱은 지금 가족이 다예요. 그리고 가축대 그 외삼촌 집에서 좀 얻어온 거 답니다. 그런데 그 20년을 고생해서 얻은 그 가축대를 지금 형을 위해서 앞서 보내는데 몇 마리입니까? 모두 몇 마리예요? 제가 세어보니까 580마리요. 요즘 소 한 마리 얼마예요? <laughs> 여기 한국에 소 한 마리 얼마씩 합니까? 잘 모르세요? 1,000만 원 해요? 아유, 많이 비싸네요. 그 여기 소가 몇 마리라고 그랬어요? 예, 암염소가 몇? 아니, 소가 몇 마리입니까? 예, 암소가 40이고 황소가 10, 염소는 뭐 수도 없어요. 몇백 마리 돼요. 가축이 전체 다 해서 보니까 나귀도 있고 낙타도 있는데 580마리. 본전이 얼마입니까? 팥죽 본전이 얼마죠? 팥죽이에요, 본전이. 그렇죠? 야곱은 에서에게서 떡하고 팥죽 한 그릇 주고 장자의 명분을 샀어요. 그런데 지금도 자, 야곱이 장자의 명분을 형에게 도로 줬다면 형에게 그 생명의 위협 받을 일 없어요. 외삼촌 집에 가서 20년 죽도록 고생할 일 없습니다. 오늘 여기 얍복강 나루 건너기 전에 이 수많은 짐승 떼 형 에서를 위해서 그토록 애써서 얻은 동물 그 짐승 떼 가축 떼 줄 이유 없어요. 아, 형님 장자의 명분 도로 받으십시오. 간단하잖아요. 본전 팥죽 한 그릇이. 그런데 그거 내놓습니까? 장자의 명분 내놔요? 아, 대답 좀 하세요. 내놔요? 안 내놓습니다. 왜 안 내놓습니까?
예? 왜 안 내놓죠? 장자의 명분에 대한 가치를 야곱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왜 팔았죠? 배가 고파서 팔았습니다. 배고파서 팔았잖아요. 또 왜 팔았다고 그랬어요, 성경에? 예? 무슨 유익이냐 이게 장자의 명분이. 나에게 무슨 유익이 있느냐. 또 왜 팔았다고 그랬습니까? 경홀히 여겼다. 경홀히. 제가 보는 성경 좀 이전에 보던 성경이라 지금 아까 우리 전사님 읽은 성경하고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가볍게 여겼다고 그랬나요? 예. 경멸히 여겼다. 뭐 가벼이 여겼다. 무시했다. 그런 미닝이죠. 그런데 같은 형제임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장자의 명분을 위해서 생명도 불사했습니다. 고생하는 거 개의치 않았습니다. 자기가 그토록 피땀 흘려 밤잠 못 자고 얻은 이 가축대, 수많은 가축대를 형을 위해서 내놓습니다. 그것은 장자의 명분에 대한 가치를 바로 알았기 때문입니다. 장자의 명분, 타고나지 않은 사람이었지만 자기가 팥죽 한 그릇에 산 장자의 명분이었지만 그 장자의 명분을 위해서 거기에 일생을 걸었습니다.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마태복음 1장 1절로 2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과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하고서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해요? 아브라함 누구를 낳고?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그 자리에 누가 올라가야 돼요? 예, 에서가 올라가야 되죠. 그래서 하나님은 에서를 보고 뭐라고 그러셨어요? 예? 예, 망령된 자다. 히브리서 말씀했죠? 망령된 자다. 또 하나님 또 어떻게 하신다고 그랬어요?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어떻게 했다고요? 미워했다. 하나님이 사랑이 얼마나 무한하신 하나님이신데, 나 같은 죄인까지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시는 그 무한하신 사랑을 가신 하나님께서 에서는 미워했다는 거예요. 아니, 같은 형제인데, 같은 아브라함의 자손인데 왜 하나는 미워하시고 하나는 사랑하셨는가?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이 장자의 명분을 경외 여긴 때문입니다. 장자의 명분을 귀히 여기지 못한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를 믿는 것은 우리가 노력해서 믿게 된 거 아니죠. 그렇죠? 우리가 예수 믿는데 무슨 노력으로 믿게 됐습니까? 내 노력으로? 성경에 뭐라고 말씀해요? 내 믿음은 내 것이 아니요, 내게서 난 게 아니요, 어디서부터 온 것이라? 예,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셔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받게 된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천국 백성이 돼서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이 땅에 살게 된 것은 우리의 노력으로 된 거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을 지키고 유지하고 그것을 붙들고 살아가는 데는 녹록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잘 되는 게 뭐냐? 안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비난해요. 또 예수 믿는 사람 중에도 좀 고난이 좀 막심하고 좀 이 환난이 계속되고 살기 어려워지면 이거 예수 믿어서 이렇게 믿어서 뭐 내게 유익이 뭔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더러 있어요. 그러다가 실족하기도 하고 믿음 생활 잘하던 분이 시험에 들어서 그저 주저앉기도 하고 이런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우리가 이 예수를 믿는 믿음을 가지게 된 것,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우리가 그것을 붙들고 수고를 하고 희생을 하고 비록 때로는 생명의 위협을 느끼게 된다고 할지라도 여러분들은 생각하실 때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아, 좀 대답 좀 크게 하세요. 그만한 가치가 있어요? 예, 충분한 가치가 있습니다. 누구를 보니까? 야곱을 보니까. 야곱을 보니까 그만한 가치가 충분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변화무쌍한 세상입니다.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 또 여러분의 삶이 또 어떻게 변하게 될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단 한 가지 내놓을 수 없고 변할 수 없는 거, 그거 뭐예요? 야곱이 붙들었던 장자의 명분과 같은 그 믿음입니다. 야곱이 원했던 장자의 명분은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혈통에 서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혈통에 자기도 그 혈통을 이어가는 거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 구원받지 않았어요? 예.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께 속하지 않았어요? 야곱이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것처럼 오늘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께 속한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이미 주어졌고 또 우리는 그 복을 누리는 가운데 살고 있고 또 그 복이 또 하늘나라까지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땅에서 겪는 고난이나 아픔이나 슬픔이나 이것은 충분히 감당하고도 남을 수 있는 가치가 있다. 저는 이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고난이 있을지라도 흔들림 없이 믿음을 잘 지키고 낮아지든 높아지든 내가 무엇을 얻었던 잃었던 거기에 개의치 아니하고 거기에 끌리지 아니하고 오직 장자의 명분에만 생명을 걸고 살았던 야곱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우리 모두 이 땅의 삶을 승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심히 부족한 저희들 사랑하셔서 예수 믿게 하시고 그리스도 예수의 반열에 서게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연약하지만 야곱과 같이 보잘것없지만 하나님 저희들도 야곱과 같은 믿음 위에 굳건히 서게 해 주시옵소서. 장자의 명분에 저희들이 올인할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어떠하든지 요동치 않게 하시고 흔들림 없게 하시고 이 땅의 것에 연연하지 아니하고 오직 장자의 명분에만 소망을 걸고 살다가 우리 주님 부르시는 그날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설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